안녕하십니까. 부귀영화의 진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삼월 십일 일요일, 자, 일요경마 일경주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는데, 자, 일요경마 중요하죠. 음, 지난주에 제가 아, 일요경마 여섯 개 경주에서요 다섯 개 경주를 적중했습니다. 동자까지 있어서 약간 운도 따라준 경향도 있는데, 자, 그만큼 촉이 살아있다. 아, 부산 촉이 좀 살아있습니다. 제가 일요경마도 꼭 승리해서 좋은 결과로 보답을 해드릴 테니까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라는 말씀 드립니다. 뭐 돈 들어가는 거 아니잖아요. 일반 경주는 체크해서 그런 부분들 체크하시면 충분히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고요. 승부 경주, 뭐 후반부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 경주만큼은 한 경주만은 관심 가져주시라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자, 이번 일요경마 꼭 승리해서 돌아올 수 있도록 준비 많이 했으니까 관심 가져주시라는 말씀 드립니다. 일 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삼백 미터 오 등급 핸디캡 열두 마필의 접전 구도, 럭키 넘버원이죠. 연승의 기세죠. 상승세가 매섭죠. 이번에도 어메이징 타핏, 걔하고도 외측에서 잡고 어, 길게 가는 걸음 자체가 전혀 밀리지 않았던 음, 열하나의 럭키 넘버원이기 때문에 혜선이도 뭐 음, 실수는 하지 않을 거예요. 열심히 타는 어, 기술이기 때문에 여성 기수치고는 이렇게까지 오래 타는 기수들이 별로 없어요. 그만큼 잘 타고 지금 부산에서 내려가서 열심히 하고 있죠. 말 들어보면 은경이랑 어, 룸메이트를 하고 있다는 것 같아요. 어, 워낙 허심탄회하게 잘 하고 있기 때문에 어, 후배 기수들도 같이 어, 룸메이트를 할 수 있는 부분 같아요. 제가 입장으로 들었습니다. 배울 게 많고 특별하게 모난 게 없는 기수이기 때문에 여러 후배 기수들이 좋아하고 따르는 것 같습니다. 은경이랑 뭐 잘 열심히 음, 아직까지 둘 다 결혼을 안 했기 때문에 그렇게 룸메이트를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제가 봤을 때는 은경이가 도움이 되면 됐지 뭐 혜선이가 도움 될 건 없는 것 같아요. 어, 은경이 잘 타긴 하지만 그래도 음, 열하나의 럭키 넘버는 어, 혜선이가 준비를 많이 한 만큼 충분히 입상까지는 가능한 마필입니다. 자, 이번에 트리플 실버죠. 안쪽으로 갇히지만 않으면 언제든지 올라올 수 있는 마필입니다. 이번에 아이스레그, 아, 걔하고도 오히려 얘가 앞설 정도의 탄력감이었다면 트리플 실버는 축막감으로 놓고 때리고 싶은 마필입니다. 그리고 말리브룰러죠. 이번에 뭐 유현명 기수 한 장이고, 아, 기수 교체를 꺼내든 겁니다. 명신으로 안 될 것 같다. 아, 말리브룰러 이번에 슬블리하고도 여유가 많았던 말리부 룰러, 그 다음에 비룡의 후예가 정우주 기수 안장이지만 꼭 봐야 될 마필입니다. 자, 육구육의 남당은 라이징걸, 걔하고도 많은 여유를 보였던 비룡의 후예, 자, 요 마필까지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육 번, 칠, 일, 이, 육, 칠, 일, 사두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삼백 미터 혼합 사 등급 핸디캡 경주 열마필의 접전. 아, 원래 이 혼합 사 등급 경주가요, 분할이 돼버렸습니다. 이 육 경주의 국산 사 등급 천육백 경주가 편성이 깨지는 바람에요. 자, 이 이 경주하고 육 경주가 이 분할이 됐습니다. 아, 그런 점, 음, 알아주시라는 말씀 드리겠고, 이 영광의 챔프, 음, 갑자기 인기마로 도태돼 버렸습니다. 아, 분할이 되는 바람에 거의 뭐 인기마로 대두됐던 영광의 챔프, 그 다음에 위닝 어게인이죠. 외곽이지만 아, 충분히 입상권까지 거려, 어, 어, 가능하다라고 보여지는 마필이죠. 위닝 어게인, 이 두 마리는 아, 꼭 안고 갈 수 있는 마필이고요. 여기에 안쪽에 있는 자이언트 캡틴 십구 점 하방 마필이고요. 내주로 외주로 강하게 스포 놔두는데도 꾸역꾸역 뛰는 맛은 있고, 그만큼 자기 어, 밥벌이는 자기가 알아서 한다. 그 정도의 실력감은 탄력감을 보여줬다라면 이번에 자이언트 캡틴은 해볼 만한 편성을 만났고, 그만큼 인기마지만 부응할 수 있는 마필로 보여집니다. 일팔텐, 일팔텐, 일팔텐 삼두 말씀드렸습니다. 자, 삼 경주입니다. 경주는 천육백 미터 오 등급 핸디캡 경주 진실장 준비한 자, 오늘의 아, 부산 첫 번째 승부주 명품 아, 승부입니다. 자, 말이 필요 없어요. 어, 적중을 해드리겠습니다. 완벽한 아, 적중이 될 수 있는 자, 오늘의 삼 경주 부산 첫 번째 승부 경주도 자, 많은 관심 바라겠습니다. 지난주에 어, 부산 첫 번째 승부 경주 삼십일 점 칠 배를 적중했어요. 자, 인기마가 부러지고 어, 그 다음에 조교 좋았던 애들 두 마리가 들어오면서 어, 입상권에 에, 한 자리를 어, 차지했던 마필이 있는데 뭐 상당히 또 기분이 좋았습니다. 음, 최시대 그렇게 훈련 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성적이 안 나왔는데 자, 이번에는 제대로 나왔어요. 그러면서 배당이 빵 터트리고 말았는데 자, 이번에도 기대가 되는 조교 우수마가 있습니다. 자, 삼 경주 음, 중배당까지 한번 시원하게 한번 승부를 봐드릴 테니까 자, 이번 삼 경주 많은 관심, 많은 성원 꼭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경주입니다. 경주는 천팔백 미터 삼 등급 별정. 진술, 어, 이번 경주 사경주. 자, 천팔백 경주이긴 합니다만 글리터죠. 글리터는 이번에 자, 오는 마필 같아요. 어, 딥마인드 다음 경주 출전하는 음, 우스마 어, 삼 등급의 대상경주 출전하는 마필이죠. 걔하고도 여유가 많았던 글리터는 최근 들어서 약간 조시발이 느껴진다고 봅니다. 천팔백 경주가 오히려 딱 적정거리일 것 같고요. 자, 이번에 글리터는 충막감 손색이 없다. 구 번, 십 번이 좀 깜빡깜빡 거릴 것 같은데요. 저는 뭐 십 번도 의심을 하지 않습니다. 이번에 후무가도 여유가 많았다. 아, 최근 들어서 연속 입상 자체가 우연이 아니다. 뉴 레전드하고 뛰었잖아요. 뉴 레전드는 약간의 이제 그랑프리까지 노려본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제 한두 번 정도 더 우승을 차지하면 그런 수순을 밟을 것 같아요. 뉴 레전드는 아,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자, 이번에 미스터 스캣 충박감은 손색이 없는 마필이고요. 아델의 진주 삼 착했어요. 그 다음에 철비 두 마리 정도는 인기마지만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경주입니다. 경주리 천사백 미터. 자, 오늘의 경남 신문배 대상경주 진실장 준비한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메인입니다. 메인 승부, 메인 승부 경주죠. 뭐 대상경주, 뭐 아주 큰 대상경주는 아닙니다만 그래도 짭짤하게 먹을 게 많을 거예요. 어, 쟁쟁한 애들이죠. 딥마인드, K 플러스 원 다 아, 마방에서 방구 낀다고 하는 애들이 다 출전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충막감도 어떤 마필을 놓고 때리냐고 관건이겠죠. 어떤 애가 추이냐 그런 부분만 제대로 잡고 캐치한다면 꼭 적중은 될 수 있는 먹을 게 많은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죠. 메인입니다. 경남신문배 대상경주 자, 이만큼 자, 오경주만큼은 제가 아, 꼭 임팩트 있게 적중을 해드릴 테니까 오경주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경주 자, 중배당까지도 시원하게 한번 승부 볼 겁니다. 그렇다면 먹을 게 많아요. 열한 마리의 판때기지만 확실한 아, 마방의 정보도 밑바탕이 깔려 있습니다. 여기에서는요 간다 안 간다가 없어요. 다 무조건 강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경주는 실력 있는 애가 먹는다. 자, 실력 있는 애를 제가 캐치를 했습니다. 정확하게 캐치했으니까 걔는 이번에 안 빠진다. 확신합니다. 이번에 묵직한 한방 막권이 기대되고 오경주 마필의 변화가 온 고름을 놓고 들어가는 오늘의 메인 승부 오경주 꼭 적중해서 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바랍니다.
자, 마지막 육 경주입니다. 경주는 천삼백 미터 혼합 사 등급 핸디캡, 아, 열마필의 접전 구도. 자, 역시 외곽이지만 일 번 게이트의 통일왕국도 이번에, 어, 우승 후보로 손색이 없는 마필이죠. 자, 안은성 마방입니다. 순군전이죠. 순군전이지만 이번에 상태가 좋다. 아, 삼십일 조의 원더풀이지 스파이스로, 아, 삼두가 병합측을 하는데도 여유가 있었고요. 자, 이번에 안쪽이지만 어떻게든 전개를, 아, 펼쳐나갈 수 있는 마필 같습니다. 안쪽에서 발빠르게 선행을 가버리면 뭐 외곽 크게 돌면서 돌면 안쪽에 갇힐 이유는 전혀 없겠죠. 이번에 통일한국, 자, 이번 경주 입상권의 전력입니다. 최근 들어서 그래요. 두 마리가 앞선을 장악하면 다 외곽을 크게 크게 돌립니다. 오른쪽에 있는 마필도 크게 돌아요. 그러면서 이 안쪽에 갇힐 이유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선행 가려고 그러고요. 선행 가는 말 오른쪽에 대부분 쓰려고 합니다. 그런 부분 때문에 그래요. 주로가 그렇게 만들어 놨다는 겁니다. 자, 이번에 통일한국도, 어, 그런 부분에, 음, 입상권의 전력 같고요. 어, 이번에 가장 전개는 좋은 게 시우 다운 더 트랙이죠. 음, 따라갈 겁니다. 한 네다섯 번째 중위권 전개를 따라가면서 한 발 써줄 수 있는 시우 다운 더 트랙. 어, 금요일날 마지막 경기에 출전하는 게임 체인저, 아, 걔하고도, 아, 전혀 밀리지 않았던 탄력이었다면 시우 다운 더 트랙은, 아, 세게 볼 수밖에 없고요. 딱 다이나믹고죠. 그레이스톰, 걔하고도 하자는 없었습니다. 자, 이번 경주 역시 제왕의 후예는 훈련은 좋아요. 매번 훈련만 좋은데, 아, 실전에 좀 뿔빵 느낌이 드는데 이번에도 좋아졌다. 꼭 배당으로 노려볼 수 있는 칠 번의 해왕의 후예와 그 다음에 제왕의 후예죠. 슈저착주, 수처작주, 수처작주 두 마리는 배당으로 노려주십사 말씀드립니다. 자, 일 번, 사 번, 팔 번, 일 번, 사 번, 팔 번에 여기에 칠 번, 십 번, 일 번, 아, 일사팔에 칠 번, 십 번 정도만 강하게 배당으로 노려주십사 말씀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부산 여섯 경주를 아, 숨가쁘게 빠르게 빠르게 진행을 했고요. 자, 이번, 음, 일 호 경마 정말 중요합니다. 꼭 승리해서 지난주와 같은 성적으로 꼭 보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부귀영화의 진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